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.
나이는 19살이고요. 수잔입니다.
아, 그럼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아이 뭐 그냥 엄마 차 빌려서 학교 가요.
아, 원래 운전을 직접 이렇게 하시나 봐요.
아이 뭐 딱히 면허가 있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보험이 엄마 명의로 돼 있어서.
아, 예, 근데 뭐 운전하실 땐 앞을 좀 봐주세요. 예.
아, 다 왔다. 이제 내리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그 발 조심하세요. 아, 발 조심해야지, 발.
오늘 날씨가 좋네요.
아, 뭐 날씨 뭐 그냥 학교가 이래요. 뭐 5월인데 뭐.
떨리시진 않으세요?
아이 뭐 떨릴 게 뭐가 있어요. 뭐 맨날 오는데.
아, 키가 좀 크시네요, 그게. 저랑 좀 비슷하니까.
180 조금 안 돼요.
아, 네.
아, 뭐 근데 왜 자꾸 따라다녀요? 뭐 더 찍어요? 안녕하세요.
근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?
아, 근데 그래도 인사는 해야죠. 뭐 아까 없다고 안 할 수도 없냐, 그냥. 아, 뭐 여기는 다른 데는 아니고 그냥 뭐 후배들 있는 데예요. 언니 왔다. 아, 편하게 앉아있어. 뭘 일어나고 그래. 창범 어디가?
여기서 학교에서 좀 명예가 있으신가 봐요.
아, 뭐 딱히 명예가 있고 그런 건 아닌데 뭐 애들 따라줘요.
아.
그냥 왜 그러냐고 안 그러냐고. 아, 잠깐만. 야!
그럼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장범이랑 민석이랑 밥 먹으러 가.
아, 원래 친구가 있긴 있으시나 봐요.
피디님도 먹어요. 야, 빨리빨리 안 가냐?
장난친 거야.
저시죠.
지금 식사 시간이신 거예요?
그럼 뭐 수업 시간이에요?
네.
야, 아버지 이게 뭐 어디
아, 예, 맛있게 드세요. 예. 이제 뭐 하실 거예요?
샤워할 거예요.
근데 원래 혼자 씻으세요?
저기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저랑 씻으면 되죠.
아.
수잔 등장. 씻었냐? 야, 씻었냐고.
네요.
또 씻어 그냥 그러면. 일단은 여기가 제 방이에요.
아. 아, 수건도 좀, 아, 되게 깔끔하신가 봐요, 원래 평소에도.
수건이랑 오늘은 반팔이랑 가시죠.
예.
야, 뭐 꿈냐?
근데 애들이 좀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, 수잔 씨를.
아, 씻어야겠다.
네.
아이고 추워. 내가 샤워하기 전에 물 26도로 맞춰놓으라 그랬지.
근데 왜 머리를 <laughs> 직접 안 말리시고 왜 이렇게 저한테 시키는 거예요? 아, 죄송합니다. 아, 개운하시겠어요? 씻으셔서.
아, 그냥 산뜻해요.
아,
이제는 검정고시 공부하러 가야 돼서.
검정고시요?
응. 오늘은 또 무슨 옷을 입어야 할지, 이걸 입을지 저걸 입을지 고민 고민하지 마.
아, 여기 자리세요?
하반야 바람이다 심경.
근데 친구들에 비해서 좀 체격이 좀 왜소하신 것 같은데.
나나나나나나 어쩔시고 엉애야. 와, 근데 진짜 더럽게 못한다.
근데 공부 검정고시 뭐 하신다 하지 않았어요?
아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, 이거 봐야 돼, 이거 봐야 돼.
아.
이것만 보고 할 거예요.